안녕하세요. 우간다 목장의 목원 안령현입니다. 새로운 삶 공부를 수료하고 간증할 수 있게 되어 감사합니다. 새로운 삶 과정은 정말 짧다고 느껴질 정도로 좋았습니다. 다 끝나고 나서야 제 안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저에게 나타난 긍정적인 변화가 감동이었습니다. 비로소 새로운 삶이 그냥 삶 공부의 이름이 아니라 결과로 나타난 순간이었습니다. 제가 하나님께 배운 새로운 삶은 나, 너, 우리가 균형 잡힌 삶입니다. 첫째, 온전히 나로 사는 연습이 되었습니다. 내가 이룬 업적이 나를 존귀한 존재로 만들어주는 것은 아니다. 나는 있는 그대로 존귀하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머리로는 알지만 시시때때로 이 명제는 무너지곤 합니다. 저는 제가 좋아하지 않는 저의 모습, 부족하고 부끄러운 모습을 마주하기 싫었나 봅니다. 이 문장을 가슴으로 이해하고 싶어 오래 묵상했는데 조금씩 선명해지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신감은 성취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모습이든 인정할 수 있을 때 나오는 것임을, 그리고 약점을 감추면 누군가가 내 약점을 보완해줄 기회를 놓치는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드러내려고도 숨기려고도 애쓰지 않을 때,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내려놓을 때 하나님께서 제 마음을 더욱 만지셨습니다. 둘째, 너에게 책임을 느끼는 연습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진정으로 따르는 자들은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책임을 느껴야 한다라는 말씀 앞에 여러 번 회개했습니다. 책임이라는 단어가 부담스러웠지만 하나님의 소원은 모든 사람의 구원이라는 것을 마음속에 계속 새기며 그리스도의 향기가 저에게서 흘러나오길 기도 제목 삼아 소망하게 되었습니다. 셋째, 우리가 되는 연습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우리의 삶은 종의 삶이다. 내가 가진 모든 자원이 주님이 주신 것이라는 것을 알고 그것으로 다른 사람을 섬겨야 한다라는 말씀을 붙잡게 하셨습니다. 온전히 나로 사는 연습을 하면서 우선순위에 혼란이 올 때면 나로 사는 것은 나를 소중히 여기는 것이므로 섬김은 중요치 않다라고 오해를 할 뻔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안에서 타인을 섬기며 서로를 세워주는 것이 곧 나를 소중히 여기는 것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렇게 나, 너, 우리의 균형을 맞춰 살아갈 때 하나님 안에서 만족하며 살아가는 나를 잃지 않아도 됐고 하나님이 역사하실 타인의 구원을 소망하게 됐고 서로 세워줌으로 공동체의 이익을 추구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만이 세상 나라가 아닌 하나님 나라에 속한 가치라는 것을 늘 떠올리며 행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새로운 삶 과정은 저에게 도전이었습니다. 지난 생명의 삶 공부는 비대면으로 진행됐기에 가족들에게 따로 알리지 않았음을, 어떻게 보면 숨겼음을 하나님께 고백하고 용서를 구했습니다. 대면 수업으로 그것도 평일에 진행된 새로운 삶 공부에 두려움이 앞섰지만 부딪히라는, 하나님을 부끄럽게 여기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벽을 부수는 도전을 했습니다. 처음 몇 주 동안은 나 교회 갈 거야 라고 허공에 소리치고 도망쳐 나왔습니다. 이제는 가족들과 아주 가끔씩 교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변화를 주셨습니다. 비신자인 가족들 사이에서 교회에 나오는 것이 많이 힘들었지만 새로운 삶 과정을 통해 이겨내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가족들을 기도 제목 삼게 하신 하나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삶 과제를 하며 솔직한 마음을 많이 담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제가 가장 흔히 저지르는 실수는 완전히 솔직해지지 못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솔직함은 저에게 노력의 영역이었습니다. 항상 저의 과제를 묵묵히 읽어봐 주시고 잘 지켜봐 주셨으리라 믿는 이유한 집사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함께한 동기분들, 응원해주신 성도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저희 간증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하늘복 많이 받으세요.